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렛플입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는 것 같네요. 저번 주 한 주 동안 코감기랑 목감기가 굉장히 심하게 걸려서 말하기도 너무 힘들 정도였기 때문에 방송도 못하고 영상도 못 올렸던 것 같네요. 이제는 완쾌됐기 때문에 다시 또 한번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경쟁전을 하시다 보면 굉장히 빠른 시간에 우리 본성을 휩쓸고 지나가는 상대방을 목격하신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궁금하실 겁니다. 과연 어떤 세팅으로 오길래 이렇게 우리를 쉽게 깰까, 이런 생각 많이 하실 텐데, 물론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DC길드, 지금 현재는 7위를 달성하고 있는 DC길드에서 제공해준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면서 연습을 통하면 충분히 가능한 컨트롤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세팅은 전설 호라이즌의 연발 스카링, 그리고 케일린을 데려가죠. 그리고 웜과 로브, 딱 보면 이제 극공 세트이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굉장히 딜을 뽑아내야 하는 그런 세팅입니다. 사실 저도 이 방법을 연습을 했었어요. 그런데 솔직히 연습을 많이 하지는 못했고 일단 타이밍 잡기가 굉장히 좀 어려워서 많이 하다가 좀 포기를 한 아쉬운 점이 있었는데 이번 영상을 보니까 굉장히 또 연습을 엄청나게 하신 것 같아요. 자, 시작과 동시에 케일린과 전다코의 스킬을 이용해서 이렇게 홀드를 걸어버립니다. 그 다음 연발총과 스킬 한 방으로 마무리. 이게 물론 뭐 상대가 굉장히 극강적으로 방어가 잘 돼 있다면 원콤이 안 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어쨌든 간에 이제 연발총의 반각과 연발총의 딜이 한꺼번에 들어가고 펫이 웜이기 때문에 출혈, 그러니까 연발총을 쏘면서 출혈이 걸리겠죠. 그리고 웜이 갖고 있는 또 이제 홀드 피해 증폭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데미지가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자, 물론 이제 상대방이 웜을 데리고 있다면 출혈 피해도 감소가 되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뭐 홀드 피해도 감소가 되겠지만, 이 방법이 굉장히 좋은 점이, 자, 보통 이제 센 분들이 공격을 가서 마지막 주자를 남겼을 때 뭐 반피고 30%고 남길 수 있잖아요. 그럼 마무리로 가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약해도 반피만 뺄 수 있다면은 충분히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세팅이 되겠죠. 연습은 굉장히 많이 필요한 난이도는 극상인 컨트롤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간에 이렇게 원콤을 지금도 내는 이런 세팅이 있다라는 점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굉장히 참 깔끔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본인도 100% 성공률은 아니라고 하시는데 어쨌든 뭐 <laughs> 이렇게 3명을 잡았죠. 잡은 게 중요하겠죠. 원콤을 내고 있다는 거. 자, 마무리를 볼 수가 있죠. 자, 이 세팅은 정말 극공 세트으로 가기 때문에 초반에 죽이지를 못한다면은 오히려 내가 굉장히 컨트롤이 힘들어질 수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 연습을 좀 많이 하신다면은 마무리 주자에게 굉장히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그런 세팅이 되겠습니다. 일단 루드가 나오기 전에 반피 정도는 충분히 뺄 수 있을 걸로 보이기 때문에 연습을 좀 많이 하셔서 사용해 보시면 굉장히 좋은 세팅이 될 것 같습니다. 장비도 뭐 마련하기가 그렇게 어려운 장비들이 아니에요.
자, 다음으로 보여드릴 영상은 동낫과 효과전이 그리고 아이나르를 데려갔죠. 이 세팅 같은 경우에는 저도 저번에 한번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요즘에는 이제 속성 저항에 굉장히 노력들을 하시기 때문에 특히나 이제 뭐 하트벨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블레이즈 바스타드, 화염 저항을 대비하는 세팅이 되겠고, 그리고 이제 라스트호프를 착용하면은 전낫을 또 방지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아이스 브레이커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프로스트를 사용하죠. 근데 이제 동낫, 그러니까 독속성을 막을 수 있는 약간은 그런 장신구는 좀 없어요. 그래서 방패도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독속성 무기를 사용하는 방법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좀 안정적인 데미지를 줄 수 있다. 그 대신에 아무래도 전설 무기가 아니라 데미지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진 않습니다. 그래도 안정적으로 꾸준하게 딜을 줄 수가 있다는 점에서 좀 추천을 드릴 만하고요. 지금 하시는 이분의 컨트롤을 보면 계속해서 지금 공중에서 떨구지를 않으면서 낫을 잡기를 이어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낫을 사용해서 예전에도 이제 한번 영상이 공개가 됐었는데 낫을 사용해서 계속해서 상대방을 공중에 띄워놓는 컨트롤을 이제 연습을 통해서 계속 하고 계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영상은 진짜 뉴비분들한테 좀 추천할 만한 영상인 게 무기도 희귀 그리고 보조무기도 희귀죠. 그래서 컨트롤 연습만 진짜 꾸준히 하신다면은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낼 수가 있는 세팅이에요. 물론 뭐 다음 시즌에 어떤 뭐 이런 속성, 그러니까 독속성 내성을 갖고 있는 장신구라든가 뭐 나올지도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굉장히 추천드릴 만한 세팅입니다. 이 세팅으로 가시면은 진짜 뭐 극공, 막 완전 무슨 뭐 오말기라든가 뭐 소울 코리아 뭐 이 정도 완전 최상위권이 아닌 이상은 충분히 힐을 하지 않고 공격을 할 수 있는 세팅이기 때문에 좀 많은 분들에게 좀 이 영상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저도 가끔 가다가 사용을 하는 거고 도저히 답이 안 나올 것 같을 때는 쓰는 방법입니다. 워낙에 속성 저항을 잘들 둘둘 말고 계시기 때문에 아 이거 진짜 아부로 가야 되나 뭐 더크로 가야 되나 아니면 아까 보셨던 뭐 케일린을 이용해야 되나 굉장히 고민이 많을 때 에라 모르겠다 한 명만 잡자라는 <laughs> 생각으로 갈 때 이 세팅으로 갑니다. 물론 루드밀라 때문에 힐을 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꾸준하게 계속해서 지금 보시면은 아이나르 스내치를 굉장히 잘 이용하고 계세요. 아이나르 스내치. 자, 이분께서는 아예 비전을 2번, 3번을 다 끄고 가신답니다. 그러니까 진짜 이 스내치를 최대한 활용하기 위해서 2번, 3번까지 끄고 사용을 하시는 걸 볼 수가 있고 굉장히 컨트롤이 좋으시죠. 안정적으로 다운과 독속성을 계속해서 걸어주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헤드헌팅이랑 X slash를 계속해서 사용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낫을 들고 갈 때보다 공격을 하는 횟수가 훨씬 많다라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연습만 통한다면은 충분히 여러분들도 가능한 방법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여러분께서 지금 보고 계신 영상은 본성이 DC 본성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10위권 안에 있죠. 지금 7위를 유지하고 있는 굉장히 강한 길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세팅으로도 공략이 가능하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공격을 가시는 분도 장비 세팅이 완전 최상은 아니란 말이에요. 물론 뭐 노바작을 얼마나 하신지 모르겠지만 장신구가 풀 6초월이 아니라서 완전 극괴수는 아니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도 딜을 이 정도로 줄 수가 있다. 그러면은 10위권 밖에 있는 길드들한테는 충분히 가능한 공격이 된다라는 점을 참고를 할 수가 있겠죠. 물론 막 진짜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진짜 1, 2위를 다투는 뭐 소울 코리아 막 오막 막 이런 길드들은 솔직히 진짜 딜이 잘 안 들어가긴 해요. 네, 그래서 컨트롤 연습을 정말 많이 하셔야 되고, 그런 길드는 all kill하긴 거의 힘듭니다. 동낫으로. 그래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뭐 10위권 밖에 있다라고 하시면 충분히 all kill이 가능합니다. 내가 헤븐즈링을 얼마나 초월을 열심히 했는가. 그리고 또 하나 추천드릴 거는 이 세팅으로 가실 때 노바보드 공격이라든가 이제 다이아몬드 육각 같은 경우에 속성 공격력을 올리시면 딜이 굉장히 잘 들어갑니다. 이 점을 참고하시고, 요즘에는 이제 경쟁전에서 속성 무기, 그러니까 상대방이 방어하지 않고 있는 속성 무기로 가는 게 좀 대세기 때문에 속성 공격력을 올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있어요. 여러분도 그 점을 참고하셔서 본성을 상대로, 본인의 길드 본성을 상대로 연습을 좀 많이 해보세요. 경쟁전이 재미가 없다면 어쩔 수 없겠지만 연습을 한 분과 연습을 하지 않은 분의 그런 성적은 확연하게 다릅니다. 왜냐하면 내가 연습을 하다 보면 굉장히 많은 상황들을 만나거든요. 근데 그런 상황들의 대처 능력이 향상이 되기 때문에 성적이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뭐 수능 보기 전에 모의고사를 많이 보면 당연히 성적이 올라가겠죠. 네, 그런 점을 참고를 하시고 경쟁전이 재밌다 하시는 분들은 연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지금 7위를 유지하고 있는 DC길드 영상 두 개를 보여드렸고요. DC길드는 지금 7위를 달성하고 있고 방덱 13,500 정도면은 가입을 환영한다고 합니다. 굉장히 체계적으로 연습을 많이 하는 길드이기 때문에 경쟁전을 즐기고 싶은 분들은 가입하시면은 좀 재밌게 경쟁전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완전 최상위처럼 엄청 빡빡하게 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좀 여유를 갖고, 제네시스랑 좀 비슷한 길드 같아요. 여유를 갖고 게임을 하기엔 좀 좋으실 겁니다. 그 대신에 기본은 어느 정도 지켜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